칠월 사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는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주님 말씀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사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두 귀로 들었습니다. 그 옛날 우리 조상이 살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들을 우리의 조상이 우리에게 낱낱이 일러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문 나라들을 손수 몰아내시고 우리 조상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셨습니다. 문 민족을 재앙으로 치시고 우리 조상을 번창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조상이 이 땅을 차지한 것은 그들의 칼로 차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상이 얻은 승리도 그들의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오른손과 오른팔과 하나님의 빛나는 얼굴이 이루어 주셨으니 참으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야말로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야곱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우리의 적을 쳐 부수었으며 우리를 공격하여 오는 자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짓밟았습니다. 내가 의지한 것은 내 활이 아닙니다. 나에게 승리를 안겨준 것은 내 칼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로 하여금 적에게서 승리를 얻게 하셨으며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셨기에 우리는 언제나 우리 하나님만 자랑합니다. 주님의 이름만 끊임없이 찬양하렵니다. 아멘. 시편 사십사 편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시인에게도 그의 삶에 원수들로부터 고난당하는 시인의 모습이 있고 주님께 구원을 간청하는 그 시인의 고백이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해서 시인은 자신의 조상 때부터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돌보셨다라는 일을 증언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에 대해서 자신은 듣고 살았고 배우며 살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조상들을 보호하시고 승리를 주셨던 이유를 말하는데 그것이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우리의 삶이었으면 좋겠고 우리의 믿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무엇을 사러 갔을 때 또 어떤 음, 일들을 우리가 하게 될 때, 아, 그 속에서 내가 능력이 있으니 이런 건 내가 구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고 나를 보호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룰 수 있었다. 내가 구할 수 있었다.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믿음이 되겠지요. 시인은 바로 모든 승리가 자신의 힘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시편에 수록된 시 중에서 가장 후대에 지어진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시는 안티오코스 사 세가 강력하게 유대인들의 전통을 없애려고 했고 예루살렘에서 제우스의 신상을 섬기게 하는 일들까지 하게 했던 것이죠. 그만큼 유대인들이 고통을 당하던 때에 우리 선조들이 가지고 있었던 율법을 사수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음, 기, 기지를 가지고 하스몬 일가의 제사장 가정 중에서 마타디아와 그의 아들들이 안티오코스와 전쟁을 하게 되었던 일이 있었고, 그 아들 중 하나인 마카비가 지휘자로 나서서 예루살렘에서 모든 이방적 요소를 제거하고 승리했던 것을 기념했던 일들이 이 시의 배경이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쟁 때문에 겪은 예루살렘의 고통, 그러나 승리할 수 있었던 일들을 기억하며 시인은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전쟁을 비롯한 수많은 갈등을 겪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가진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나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겼습니다 라는 사실을 경험하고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날마다 끊임없이 주님을 향해 찬양을 드립니다. 언제나 주님을 자랑하는 것이 그의 일상이 되기 때문이지요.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항상 그와 동행하고 계심을 알기에 언제나 하나님을 자랑하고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삶에 특별한 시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과 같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특별하게 정해진 시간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끊임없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항상 찬양하며 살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게 하실 것들을 기대해 봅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들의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언제나 날마다 매 순간 주님을 찬양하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의 고백이 멈추지 않게 하소서. 날마다 신실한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함께 기도드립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의 일에 늘 쓰임받으며 살게 되기를 위해 기도하고, 오늘도 이 땅을 위해 중보하면서 전쟁이 그치기를, 아픈 사람들이 치유되기를, 우리 삶에 터지는 희망이 있기를 위해 기도하고, 청년들을 위해서, 약한 노인들을 위해서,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